이제 지금 보실 물건은 2020, 2021 타경 3129입니다. 12월 26일이고요. 이쪽에 지금 골목길 나오고 있는 거지?
응.
5-7 여기네. 안녕하세요, 어머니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금 사람이 안 사나 봐요.
사람이 사는데 여기는 오이 받는 거 안 응.
아, 최근에 안 보이시는 거예요? 이사 간 건 아니시고요. 감사합니다.
네.
네, 이웃집 어머니 좀 만나 뵙고 최근까지 계셨다가 지금 안 계신 것 같아요. 지금 아까 제가 사건 번호 알려드렸고 대지권이 49평이고 건물 면적이 13.7평입니다. 지금 보시면 옆에 신축 건물이 있죠. 집이 예쁘게 지어져 있고 저기 옆에도 집도 예쁘게 지어져 있습니다. 요 밭은 아니고요. 여기는 아니고 요 건물 부지만 해당이 됩니다. 보이시죠? 대문 있고 이쪽으로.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에서는 지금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. 선순위 임차인이라고 나와 있거든요. 그 외에 뭐 특이사항은 없고, 예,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선순위 임차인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공부를 좀 해보시길 바라고, 제가 유튜브를 지금 남기는 것은 직접 오시기 힘드시니까 골목이라든지 주변 환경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자 영상을 촬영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권리 분석, 시세 이런 것은 개인이 따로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끝. 마치겠습니다. 이제 꺼도 되는 거죠?